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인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눈으로 장성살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고 승진하고 장성살운의 사업을 확장하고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재정권을 갖고 부유해지고 부친 복에 있고 너그러운 포용력을 갖고 부모 형제가 자신에게 권한을 주어 부부 별거가 잦으며 재성운의 부귀와 권세를 누릴 수 있습니다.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말재주가 좋고 사교적이며 종업원이나 누이나 후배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고 돈벌이가 뛰어나고 돈과 여자를 좋아하고 욕심쟁이이며 연애 결혼할 수 있고 타향에서 성공하고 횡재수가 많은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장성살운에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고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뜻을 따라 책임을 맡으나 손해볼 수 있습니다. 재물로 고난을 겪을 수 있고 재산이 줄어들고 불측의 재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부부연이 좋지 않으며 타향살이나 이민을 가거나 천하를 유람하다 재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육친과 화목하지 못하거나 재물로 흉화를 겪을 수 있고 가정이 불화하여 괴로울 수 있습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재성을 또 보면 시험에서 실패수가 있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가세가 기울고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로 또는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고 부채 독촉이나 사업 실패나 화재나 교통사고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월주 편재는 육친과 사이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하고 사회적 압박이나 정신적 고민이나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필요에 따라 거짓말을 하고 부정을 저지르고 비굴하고 돈을 쉽게 벌었으니 낭비하며 여자 문제나 돈 문제로 원성을 사고 질투와 시기를 겪고 부친의 사업 실패나 부친의 유고나 또는 사기나 부도나 사고로 인하여 재산을 잃을 수 있습니다. 처남으로 인하여 애정 갈등이 생기고 여건의 변동으로 즉 본인이 수술을 받거나 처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고 타인을 살인 강도하는 범죄 행위에 가담하거나 월주 편재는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보거나 이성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편법으로 사기나 도박이나 횡령을 하여 범죄를 저지르거나 자신만 호의호식하며 타인을 생각하지 않고 재물로 인하여 소송, 상처, 자살, 피살, 파가, 불측의 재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